안녕하세요. 언니들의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대바늘뜨기의 제일 기본 겉뜨기, 안뜨기 설명드리고 그거를 활용해서 헤어밴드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겉뜨기, 안뜨기를 배운 김에 헤어밴드까지 완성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저는 실을 킹콜 지그재그 이 실로 뜰 건데 3.5mm 대바늘을 이용할 겁니다. 두 겹으로 뜰 겁니다. 이 실이 좀 얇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겹을 이용할 건데 시중에 파는 실 아무 실이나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5cm, 폭이 5cm 정도 되는 헤어밴드를 만들 겁니다. 원래 길이에 그러면 3배, 한 15cm 정도 가서 이렇게 잡습니다. 근데 조금 더 이렇게 왔습니다. 여유 있게 하는 게 좋습니다. 실을 잡을 때는 엄지와 검지 사이에 이렇게 걸고 같이 잡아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돌리고 코를 해도 되는데 처음부터 매듭이 있는 게 이렇게 풀리거나 이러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실 앞으로 당겨옵니다. 여기 실을 걸어옵니다. 그럼 이렇게 돌려보면 고리가 생겼습니다. 원이. 그래서 여기 사이로 이렇게 집게에 있는 실입니다. 요 실이. 요 실을 빼옵니다. 그래서 잡고 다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는 15코 잡을 겁니다. 필요한 코수 계산하는 방법은 뜨고자 하는 길이 곱하기 게이지 수의 코수 나누기 10 하면 됩니다. 그래서 소수점으로 나온다 그러면 올리거나 버려서 그 소수점을 없애고 코를 잡으면 됩니다.
코를 잡았고 돌려봤더니 오돌도돌하게 나와 있습니다. 실은 앞쪽에 놓고 뒤에서 앞으로 실 걸고 빼고 여기 걸려있던 실은 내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안뜨기는 실이 항상 앞쪽에 있습니다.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넣습니다. 실을 돌려서 감아서 실을 겁니다. 감는 방법이 저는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했습니다. 근데 이 방법으로 했으면 계속 이 방법으로 해야 됩니다. 만약에 반대로 이렇게 걸었으면 계속 이렇게 걸어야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계속 실을 걸어야 됩니다. 그리고 빼옵니다. 이쪽에 실은 내려놓습니다. 안뜨기는 항상 실을 앞쪽에 놓고 뜹니다. 바늘을 뒤쪽에서 앞으로 앞쪽으로 놓고 실 겁니다. 위로 이 모습입니다. 뒤에서 보면. 그래서 이거를 뺍니다. 지금 이거는 지금 오른손으로 뜨는 방법입니다. 뒤쪽에 실 걸고 뺍니다. 그리고 내려놓습니다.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었습니다. 바늘에 실을 걸었습니다. 건 실을 뒤로 통과해서 뺍니다. 여기 왼쪽 바늘에 걸려있는 실을 실 통과시켰으니까 내려놓습니다. 안뜨기로 한 단 떴습니다. 이렇게 보면 처음에 코 잡았을 때 볼록했던 것처럼 안뜨기 쪽에서 보면 볼록볼록합니다. 뒷면을 보면 사슬입니다. 사슬 모양은 겉뜨기를 뜨면 사슬 모양이 됩니다. 안뜨기 뜨고 뒤돌렸더니 사슬 모양, 겉뜨기 모양입니다. 겉뜨기는 실이 뒤쪽에 있습니다. 아까 안뜨기 할 때는 바늘이 뒤쪽에 있고 실이 앞쪽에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지금은 반대로 실이 뒤쪽에 있습니다. 바늘은 앞에서 뒤로 요 고리에 넣었습니다. 실 돌려서 겁니다. 바늘에 요 걸은 실을 빼옵니다. 통과시켜서 빼왔습니다.
코를 내려놨습니다. 왼쪽 바늘에 걸려있던 코 내려놨습니다. 앞에서 뒤로 실을 앞에 요 가닥 이용해서 넣고 실 걸고, 저는 아래쪽에서 위로 이렇게 돌려서 걸었습니다. 여기 통과시켜서 빼옵니다. 그리고 통과시켜서 빼온 이 코는, 가닥은 고리, 요 고리는 내려놨습니다. 지금 실이 항상 뒤쪽에 있습니다. 겉뜨기는 실이 뒤쪽에 있습니다. 뒤쪽에 놓고 겉뜨기를 합니다. 바늘 앞에서 뒤로 넣었습니다. 실 걸어왔습니다. 저는 밑에서 위로 이렇게 돌렸습니다. 이쪽은. 근데 만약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돌려서 걸어서 빼와도 됩니다. 근데 항상 똑같이 일정하게 이 방법 했으면 같은 방법으로 계속 실을 걸어야 됩니다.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고 실 걸고 통과시켜서 빼오고 왼쪽 바늘에 있는 코 내려놓고, 그래서 겉뜨기를 뜨면 이렇게 사슬 모양이 됩니다. 반대쪽은 안뜨기 모양입니다. 조직으로 이렇게 떴습니다. 한쪽은 겉뜨기 사슬 모양만 있고 뒤쪽은 안뜨기 볼록볼록한 모양만 했습니다. 그래서 잡고 왔고 요 실을 잡아주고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풀리지 않게 정확하게 하는 방법은 한 바퀴 위로, 이게 뒤쪽에 있습니다. 이 실을 앞쪽으로 해서 이 실 위로 뒤로 이렇게 놓고 뒤로 돌려줍니다. 일단은 여기 다음 단부터 첫 코 빼고 여기는 뜨겠습니다. 안뜨기로 뜰 겁니다. 실을 앞쪽에 놓고 바늘 뒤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실을 뒤로 돌립니다. 겉뜨기 하려고 뒤로 돌렸습니다. 겉뜨기 합니다. 실을 앞으로 놓고 안뜨기 합니다. 이렇게 뒤로 놓고 겉뜨기 합니다. 하나는 안뜨기, 하나는 뒤로 넘겨서 겉뜨기를 떴습니다. 번갈아서 한 코 안뜨기 하고 그 다음 코 겉뜨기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앞으로 돌려놓고 실 앞쪽에 놓고 안뜨기 한다고 그랬죠? 안뜨기 뜨고 실 뒤쪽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겉뜨기 할 때는 뒤에 놓고 겉뜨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한 번은 안뜨기, 한 번은 겉뜨기, 한 번은 안뜨기 떴습니다. 한 단 떴습니다. 자, 두 번째 단부터는 첫 코는 빼줍니다. 넘겨줍니다. 뜨지 않았습니다. 넘겼습니다. 이렇게 보니 여기가 볼록합니다. 볼록하면 안뜨기를 할 겁니다. 요거를 실을 앞쪽으로 놨습니다. 안뜨기 합니다. 그러면 한 코 한 코 번갈아 했으니까 겉뜨기겠죠. 실을 뒤로 놓습니다. 여기 보면 사슬 모양입니다. 안뜨기를 해야 될지 겉뜨기를 해야 될지 요 모양을 보고 판단하면 됩니다. 사슬 모양은 겉뜨기, 실 뒤쪽으로 옮겨 놓고 겉뜨기 뜹니다. 실 앞쪽으로 놓고 볼록하니까 안뜨기 뜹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끝에까지 가고 끝에, 여기 끝에는 잘 표가 안 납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안뜨기를 했으니까 뒤쪽에 겉뜨기를 할 차례입니다. 그래서 떴습니다. 뒤돌립니다. 앞으로 계속 첫 코는 빼줍니다. 빼주는 이유가 뒤 옆에가 사슬 모양이 돼서 그대로 예쁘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바꿀 겁니다. 여기 겉뜨기 두 단을 했습니다. 지금 왔다 갔다 왕복 두 단 한 게 하나, 둘, 사슬 두 개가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뒤로 넘겨서 겉뜨기를 하면 계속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계속 그렇게 떠가면 요 모양 그대로 떠가면 한 코 고무뜨기 됩니다. 네, 이제 여기선 바꿀 겁니다. 두 단마다 계속 겉뜨기와 안뜨기 위치를 바꿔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겉뜨기 두 단 하고 나면 실 앞쪽으로 놓고 안뜨기 합니다.
전에 안뜨기 한 코, 겉뜨기 한 코, 안뜨기 한 코, 겉뜨기 한 코 계속 반복했습니다. 지금 안뜨기 했으니까 그 다음에 겉뜨기 합니다. 여기 전에 두 단 안뜨기 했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바꿔서 요번엔 겉뜨기 합니다. 실 앞으로 놓고 안뜨기 합니다. 실 뒤로 놓고 겉뜨기 합니다. 그래서 두 단 겉뜨기 했던 곳엔 안뜨기를 뜨고 안뜨기 했던 곳엔 겉뜨기를 떴습니다. 한 코씩 번갈아 가면서 겉뜨기 한 코, 안뜨기 한 코 이렇게 떴습니다. 맨 마지막 겉뜨기를 뜰 차례입니다. 겉뜨기 뜹니다. 돌리면 첫 코 넘기기, 이거 뜨지 않고 넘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단에서 겉뜨기 사슬 모양입니다. 한 단 겉뜨기 했습니다. 한 자리입니다. 안뜨기를 합니다. 그러면 두 단 여기가 겉뜨기를 합니다. 그러면 두 단 겉뜨기를 한 상태입니다. 여기 볼록하니까 안뜨기, 사슬이니까 겉뜨기, 볼록하니까 안뜨기, 사슬이니까 실 뒤로 놓고 겉뜨기, 볼록해서 실 앞으로 놓고 안뜨기, 이런 식으로 겉뜨기, 안뜨기를 번갈아서 합니다. 그래서 여기 안뜨기로 끝에 자리가 되면 뒤쪽에 이렇게 놓으면 조금 사슬이 꼬입니다. 옆에 뒤쪽으로 뒤에 사슬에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바늘을 넣었습니다. 실 겁니다. 뒤로 빼줍니다. 안뜨기 하는데 요 앞쪽 사슬에다 실 걸지 않고 뒤쪽에다가 바늘 넣어서 이렇게 바늘 넣어서 떴습니다. 안뜨기를 뜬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옆에도 사슬이 나옵니다. 그래서 첫 코는 뜨지 않고 넘기기를 하면 이렇게 옆에도 사슬 모양이 예쁘게 되고, 이렇게 보시면 두 단 겉뜨기 했던 자리고 여기는 두 단 안뜨기 했던 자리입니다. 두 단마다 자리를 바꿔서 안뜨기와 겉뜨기를 계속 반복해서 뜹니다.
그래서 첫 코는 넘겨주고, 맨 처음에 뜰 때 첫 코 넘겨주고, 겉뜨기 두 단 했고 안뜨기 두 단 했습니다. 여기 볼록볼록 안뜨기 했습니다. 그러면 두 단 하고 나면, 즉 왕복하고 나면 그 다음에 안뜨기 자리인 겉뜨기, 겉뜨기 했던 두 단 올라온 데는 안뜨기로 바꿔서 계속 합니다. 이 과정을 필요한 단수만큼 뜨면 되는데, 이 폭을 넓게 해서 목도리로 떠도 예쁩니다. 이 모양이 목도리로 해도 예쁘고, 옷을 뜰 때도 이 무늬를 저는 많이 넣습니다. 단순하면서도 뜨는 게 단순하면서도 예쁩니다. 그리고 안뜨기 할 때 맨 마지막 코는 제가 자꾸 여기 앞으로 넣는데 뒤쪽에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요 앞쪽 고리에 바늘 넣지 않고 뒤쪽 고리에 바늘을 넣었습니다. 실 걸어 뒤로 빼줍니다. 이렇게 하면 안뜨기가 옆에 사슬이 이렇게 꼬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필요한 만큼 뜨고 옵니다. 모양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으로 목도리로 떠도 되고 저는 헤어밴드로 뜰 겁니다. 저는 57cm 남짓 뜨고 왔습니다. 네. 본인 거면 머리 쓰는 이거를 쓰는 식으로 둘레를 대보시면 됩니다. 살짝 늘어나게 대보시고 딱 맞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코 마금 할 텐데 코 마금하고 연결할 겁니다. 그래서 연결하는 방식이 조금 그냥 이렇게 평면으로 연결하는 게 아니고 접어서 연결을 하기 때문에 실제 머리 둘레보다 0.5cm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코마금을 할 건데 안뜨기 한 코 뜹니다. 맨 마지막 코 요번엔 넘기지 않고 떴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옮겼습니다. 왼쪽 바늘에 같이 이거를 안뜨기로 뜰 겁니다. 두 코 잡아서 집 안뜨기로 뜹니다. 최대한 당겨서 뜹니다. 다시 왼쪽에 넣습니다. 그대로 안뜨기 뜹니다. 두 코씩 안뜨기를 뜹니다. 떠온 코를 다시 왼쪽으로 그대로 넣고 다음 코까지 같이 바늘을 넣어서 안뜨기 뜹니다. 같은 방식으로 맨 끝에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실 길이를 한 40cm 정도 남기고 잘라서 돗바늘에 끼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리 마지막 사슬 안쪽에 있었는데 이 사슬 안으로 실을 빼서 잡아당겼습니다. 그리고 연결할 겁니다. 그리고 앞과 뒤가 무늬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어디를 겉으로 하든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보시고 더 마음에 드는 곳을 겉으로 하겠다 한 곳을 안으로 가게, 이쪽이 겉이 될 겁니다. 안으로 가게 이렇게 마주 봅니다. 여기가 안쪽이고 여기가 겉에일 겁니다. 공간이 안쪽이 겉으로 오게 할 겁니다. 저는 이렇게 마주 봤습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조금 제가 최대한 당겨서 안뜨기 하는 방식으로 코마금을 했는데도 약간 긴 듯 합니다. 약간 마지막 코가 늘어져서 이대로 놓고 돌리겠습니다. 겹칩니다. 이렇게 코 돌려서 겹칩니다. 뒤로 보냅니다. 딱 가운데 반 접어지게 보냈습니다. 다시 이렇게 싹 쌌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상태로 꿰매서 뒤집으면 이 모양이 나옵니다. 네, 이제 꿰맬 때 중요한 게, 특히 맨 가해를 꿰맬 때 중요한 게 이 네 곳이 다 통과돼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줌. 왜냐하면 이게 제가 15코이기 때문에 7줌 가서 바늘을 넣고 그 다음에 통과, 통과. 이쪽으로 한번 다 하게, 왼쪽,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다음 코 가서 한 번 더 통과. 바늘을 꼭 다 통과시켜야 됩니다. 네 겹. 당깁니다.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네 겹 다 통과해서 오른쪽으로 가고, 제가 이 판을 통과한 거를 다시, 그러니까 갔다가 오른쪽으로, 이쪽 통과한 쪽으로 다시 왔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게 조금 한 번에 딱 박음질처럼 해서 두 번 왔다 갔다 꿰매지 않고 한 번에 꿰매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다음 코 가서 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바늘을 가서 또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꿰맸고 이렇게 뒤집으면 됩니다. 이제 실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가위 쪽으로 한 번 더 감아서 실을 빼겠습니다. 이번에는 실을 그냥 매듭을 안 짓고 자르기 위해서 실을 정리하는 것처럼 바늘을 넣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다 통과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고 여기 실 여기 한 겹 맨 끝에 감침질한 대로 뺐습니다. 하나 건너서 이쪽으로 가서 실을 꽂으면 됩니다. 완성입니다. 울이 섞여 있어서 따뜻합니다. 따뜻하고 예쁘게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언니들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